안녕하세요. 합리적 구매를 위해 발에 불나게 뛰는 남자 발품남입니다. IP67 방수방진, 120Hz, 글라스틱, SD카드 슬롯까지 올해 가장 핫한 국내 중급기 폰을 말해보라 하면 바로 갤럭시 A52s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해외에서만 출시되었던 갤럭시 A52가 좀 더 업그레이드된 A52s로 국내에도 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출시 당시에는 품절까지 났던 핫한 스마트폰인데요. 출시가는 59만원이지만 할인할 때 잘 구매하면 50만원대 초중반까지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플래그십을 넘보는 A52s의 장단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구성품은 본체와 충전기, 케이블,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나머지 구성품의 특이점은 없으니 다음으로 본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 시리즈는 플래그십인 S 시리즈보다는 좀 더 가벼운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과 바이올렛, 화이트 세 가지가 출시되었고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바이올렛 제품입니다. 실물로 봤을 때도 색상이 과하지 않고 파스텔 톤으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색상을 고민하신다면 바이올렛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재질은 보이는 것처럼 무광 매트 재질입니다. 자, 그럼 후면을 계속 살펴볼 건데요. 글라스틱이 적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중급기라 그런지 살짝 플라스틱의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글라스틱에도 급이 좀 나눠지는 그런 느낌은 있네요. 같은 글라스틱이어도 S 시리즈와 비교할 정도까지 바랄 건 아닌 것 같으니 이쯤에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 카메라는 쿼드 카메라가 적용되었고요. 화질은 조금 이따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상단인데요. 최신 갤럭시폰에서 제거했던 SD카드 슬롯이 다시 부활했습니다. 이 점은 사진이나 영상 많이 담는 분들에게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하단에는 C타입 충전 단자가 있고요. 여기 하나 더 부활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3.5mm 이어폰 단자입니다. 이제 대부분 무선 이어폰을 사용하면서 사용 빈도는 낮아졌지만 그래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무게는 189g입니다. 아까 플라스틱에 가까운 글라스틱이라 말씀드렸는데요. 마감은 좀 저렴한 느낌이 있지만 무게감은 확실히 가벼워졌습니다. 무거운 폰을 싫어하는 저에게는 이 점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디스플레이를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은 6.5인치를 적용했는데요. S21보다는 크고 S21 플러스보다는 작은 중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베젤은 좀 두꺼운 편인데요. 이 부분에서도 플래그십과는 좀 차이가 나는 부분이네요. 해상도는 FHD를 채택했습니다. 그리고 120Hz를 지원하는데요. 중급기 폰에 고주사율을 적용했다는 것도 놀라운 점이네요. 패널과 색감을 봤을 때도 괜찮았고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를 적용하여서 정말 예민한 분이 아니라면 영상 시청용으로도 만족하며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 칩셋은 스냅드래곤 778G가 탑재되었고요. 해외에서 출시되었던 A52보다 칩셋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긱벤치 5로 돌렸을 때 싱글 코어는 갤럭시 S10과 유사한 수준이고 멀티코어는 S10보다 좀 더 뛰어난 수준의 성능을 보여주네요. 램은 6기가, 저장 공간은 128기가이고 SD카드로 최대 1TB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4500mAh이고 충전은 최대 25W까지 고속 충전이 가능하네요. 무선 충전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워낙 가성비가 좋다 보니 욕심이 계속 생기는데요. 무선 충전까지 넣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건 사실이네요. 그 외에 온스크린 지문인식이 가능하고 삼성페이를 지원합니다. 이 정도 스펙이면 스마트폰용 고사양 게임은 무리 없이 돌릴 수 있는 좋은 스펙이라 볼 수 있겠네요. 후면 카메라 스펙은 쿼드 카메라이고 각 6400만 화소, 1200만 화소, 500만 화소, 500만 화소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면은 3200만 화소가 적용되었고요. 동영상은 4K에 30프레임까지 지원되고 광학식, 전자식 손떨방 기능도 가능합니다. 카메라는 스펙보다 직접 확인하는 것이 좋겠죠? 그나마 비슷하다고 평가되는 갤럭시 S10과 비교하여 촬영해보았습니다. 당연 출시일과 해상도의 차이가 있으니 직접 비교가 아닌 참고용으로만 확인해보세요. 개인차는 있겠지만 촬영에 따라 각 화질의 장단점이 보이는데요. 확실한 건 A52s가 해상도가 높다 보니 저조도 환경에서 좀 더 선명한 화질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총평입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 대비 정말 괜찮은 가성비 폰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가성비 폰으로는 샤오미나 포코폰 같은 중국 폰을 쓸 수밖에 없는 현실이었는데요. 이제는 가격대도 괜찮고 거기에 성능까지 받쳐주니 삼성의 보급폰도 좋은 대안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삼성 S 시리즈와 가격은 2배 차이가 나지만 체감 성능은 1.5배도 나지 않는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사양 스마트폰이 필요가 없다면 이 제품 많이 추천드릴 것 같고요. 또한 플래그십에 없는 SD카드나 3.5mm 단자 등을 오직 A52s에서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타겟팅까지 잘 되어 있는 폰입니다. 만약 S10이나 S20 중고와 A52s 새 제품을 고민하는 분이 계시다면 저는 A52s 구매하시라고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학생폰, 효도폰, 세컨폰으로 활용하신다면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 되시길 바라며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